무엇으로 은혜에 보답할까?
무엇으로 은혜에 보답할까?
시편 116편 제목이기도 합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까? 우리 한 주간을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한 주간을 살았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한 주간 기사를 보니까 지진이 있었어요. 어느 나라에서?
모로코.
모로코라는 나라에서 큰 지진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또 희생을 당했습니다. 또 홍수도 있었죠. 리비아라는 나라의 홍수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죽음을 맞이했는데, 이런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오늘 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귀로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세요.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투덜투덜한, 우리가 이제 삶 속에서 투덜투덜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하는 것도 들어주세요. 지난주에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돈이 좀 필요합니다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또 하나님 돈을 보내주시기도 했습니다. 투덜투덜 하는, 그래도 그렇다고 하나님께 돈 달라고 자꾸 하지 마시고 <laughs> 투덜투덜 하는 것도 하나님은 다 들으세요. 우리가 신음하는 것도, 그래서 찬송, 복음성가 찬송에도 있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신음하고 우리가 정말 힘들어하는 그런 신음조차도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기가 아플 때 엄마는 어떻게 합니까? 밤새 그 아기 옆에서 그 신음소리를 듣는 거예요. 아마 밤 한숨도 못 잡니다. 아빠는 잘 자는데 엄마는 못 자요. 그래서 그 신음소리를 듣고 그 아이를 지켜주고 돌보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인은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라고 고백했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또 시인은 평생 하나님께 기도하겠다고 했어요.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시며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기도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이다.
기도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유일한 도구가 바로 기도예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기도를 깊이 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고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과 가까워지길 원하십니까? 하나님과 정말 친밀해지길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느끼고 싶습니까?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의 기도의 깊이와 우리의 기도의 양만큼 하나님과의 관계도 더 깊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밀했던 사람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누가 있을까요? 아브라함이죠. 기도의 사람, 하나님과 대면하고 늘 하나님과 대화했던 아브라함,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요셉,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신 거죠. 여러분, 기도의 사람 모세, 백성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던 모세, 백성들은 자꾸 불평하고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지만 모세가 하나님께 백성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꾸셨어요. 백성들을 심판하고 멸망하려고 하셨는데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바꾸셨던 이야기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의 사람 다윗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다윗을 비방하고 다윗을 비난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이때 하나님께 기도했던 다윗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물리쳐 주시고 평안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기억하죠. 다니엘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왕 외에 다른 신이나 다른 것들에게 절하거나 기도하지 말라고 했지만 다니엘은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창문은 활짝 열고 늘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기도했던 다니엘. 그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이방 나라에서도 존귀하게 됐던 다니엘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 기도의 양과 깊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결정하는 거예요. 기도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하나님과 관계는 더 깊어지는 거죠. 기도를 깊게 하면 깊게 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깊어지고 친밀하게 되는 거예요. 많이 기도하고 깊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우리 정말 좋은 고무적인 것은 제가 광고 시간도 얘기했지만 우리 아이들의 기도 시간이 점점 점점 늘어요. 일주일에 1분, 1분 동안 무슨 기도했는지 모르겠, 밥 먹을 때 기도한 걸 포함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들이 이제 1분 하던 아이들이 5분 하고 7분 하고, 그러니까 일주일에 1분 했는데 이제 보고서 보니까 일주일에 7분 하더라고요. 하루에 1분씩 한다는 거예요. 또 15분 하기도 하고 점점 점점 이 기도의 시간이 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의 시간이 늘 때, 기도가 깊어질 때 하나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시간에 우리는 얼만큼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 기도의 목표를 하루 1시간 정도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위하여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 기도할 수 없느냐. 성경에 보면 그 한시도라는 말이 1시간을 말해요. 1시간. 여러분, 우리는 최소한 하루에 1시간씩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깊어지고 기도의 양이 늘어지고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힘써 간구하고 더욱 기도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5절 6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오늘 시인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공동번역에 보면 너그럽고, 여호와는 의로우시며, 여기서 말하는 의는 옳을 의예요. 하나님은 항상 옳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의로운 재판장이라고 했어요. 하나님만이 옳으시기 때문에 우리를 재판하고 판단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도다. 자비롭다는 말이죠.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지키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정말 감사한 것은 한 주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잘 못 살았잖아요. 근데 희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또 마음을 새롭게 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한 주간을 살아가는 거예요. 또 잘 못하고 실패해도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이 시인의 고백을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정말 반대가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너그럽지 못하죠. 우리는 불의하죠. 우리는 자비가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공동번역 표준새번역에서는 순박한 사람, 공동번역에서는 미약한 사람, 영어 성경에서는 평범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은 순진한 자를 지키신대요. 순진이라는 말은 거짓이 없고 꾸밈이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짓이 없는 사람을 좋아하세요. 순진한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꾸밈이 없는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순수한 사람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어린아이들, 성경에 보면 어린아이들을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거짓이 없고 꾸밈이 없고 순수한 사람을 좋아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순수한 사람 누가 있을까요? 성경 인물 중에 여호수아와 같은 사람. 이 순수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그대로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 보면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게 뭐예요? 이 성을 전쟁을 하는데 어떤 방법을 주셨어요? 어떤 전쟁 전략을 주셨습니까? 성을 돌라는 거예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7일째는 7번 돌고 크게 외쳐라. 정말 얼토당토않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지만 여러분, 돌다가 만약에 그 적군들이 쏜 화살에 맞으면 다 죽잖아요. 돌다가 지쳐가지고 전쟁할 힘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얼토당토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지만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고 여호수아는 어떻게 합니까? 그 명령대로 그대로 명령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순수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순수한 사람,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한 말이에요. 같이 봅시다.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의 어떤 영향을 받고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면서 영향을 받을 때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너희들도 선택하라. 순수한 사람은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에요. 또 어떤 사람이 순수한 사람입니까? 사무엘과 같은 사람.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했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사무엘은 지도자로 있으면서 백성들의 것을 빼앗지도 않고 속이지도 않고 백성들의 것을 강탈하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순수한 사람은 사무엘과 같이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순수한 사람, 욕심이 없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와 같은 사람입니다. 엘리야와 지금 이방 선지자들과 대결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야가 이런 말을 했어요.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백성들에게 도전하고 있어요. 바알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선택하라. 요즘 시대로 말하면 돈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사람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여러분, 순수한 사람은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입니다. 여호수아처럼 순수한 사람은 남의 것을 빼앗지 않아요. 사무엘처럼 욕심이 없는 것이죠. 순수한 사람은 두 마음을 품지 않아요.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사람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사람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엘리야처럼 사무엘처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만 섬기고 욕심내지 말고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순수한 사람, 그런 사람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16편 12절부터 14절 같이 봅시다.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오늘 말씀 제목이기도 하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더 나누고 싶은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우리는 무엇으로 보답해야 될까요? 오늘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라. 이 말씀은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겁니다. 또 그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거예요. 시인은 또 두 번째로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러니까 약속한 것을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이 사무엘 어머니 한나죠. 한나가 나에게 아들이 없었습니다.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가 틀리잖아요. 아들이 없을 때는 하나님 주시면 바치겠나이다 했는데 아들 막상 주시니까 갈등하지 않겠습니까? 한나는 그러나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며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렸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온전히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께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 올 초에 어떤 약속을 했어요? 우리 평생에 어떤 약속을 했어요? 이런 약속하지 않았어요? 새벽 기도하겠습니다. 일주일에 4번 우리 화수목금 새벽 기도하는데 저도 이 4번 중에 한 번 빠질 때도 많아요. 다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새벽 기도하겠습니다. 약속했지만 육신이 연약한지라 몸이 연약한지라 지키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수요 예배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만 합시다. 약속했기도 했어요. 여러분, 새벽 기도나 수요 예배는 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지 나의 유익을 위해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 전도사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한 것이 있다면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매일 성경 읽겠습니다. 이런 약속도 했어요. 매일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겁니다. 1만 장 성경 읽기, 1만 시간 기도하기, 양도 중요하지만 깊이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약속이든지 하나님 앞에 드린 약속이 있다면 지켜나가야 돼요. 그게 은혜에 보답하는 거예요. 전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 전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우리가 전도하는 일에 힘쓰는 거예요. 그런 약속을 드렸다면 지켜나가야 되죠. 구제하겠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돌보며 섬기겠습니다. 곳간에서 인심이 난다고 내가 풍족해야 나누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지금 나누지 않으면 더 풍족해서 나눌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조금이라도 우리의 것을 나눌 수 있는 그것을 약속했다면 그 약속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약속한 것이 있다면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해야 합니다. 저는 이 교회를 하면서 또 이제 우리가 북카페 하면서 제가 커피도 직접 볶으면서 하나님께 드린 약속은 커피를 만들어서 선교와 구제하는 일에 힘쓰겠습니다라고 서원을 드렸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힘들어요. 저기 뒤에서 연기 마시면서 커피 볶는 게 또 더운 여름에 이 커피 볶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그걸 또 이제 하나하나 이제 뭐 드립백으로 만들고 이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잘 안 했어요. 근데 어제 좀 해봤습니다. <laughs> 근데 이걸 해도 또 잘 뭐 판매도 안 되고 하니까 제가 그냥 게을러기도 하고 약속을 안 드렸어요. 근데 그 약속이 다시 생각났어요. 하나님, 다시 한번 좀 이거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되는 대로 하고 선교하는 일에 구제하는 일에 이게 뭐 수익이 없으니까 저도 많이 나누지 못했어요. 선교사님들한테 어려운 이들에게 많이 나누지 못했는데 이런 약속을 다시 한번 새겨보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드린 약속이 있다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약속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약속을 주십니다. 그 약속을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첫 번째는 감사와 찬송으로 보답하는 거예요. 서원을 갚음으로, 약속한 것을 갚음으로 보답하는 거예요. 말씀의 순종함으로 갚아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한다고 했는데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예배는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어야 돼요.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날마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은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고 나면 이제 내일부터 살아갑니다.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을 삶 속에서 이루어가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함으로. 삶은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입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예배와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와 찬송으로, 예배를 통해 감사와 찬송으로 보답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예배와 삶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예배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예배는 나의 만족을 위한 시간이 아니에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예배 시간에 와서 좋은 말씀 듣고 그냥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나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또 예배, 우리 모태신앙인 분들은 예배 안 드리면 뭔가 찔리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드리는 시간이 아니라, 예배 안 드리면 한 주간 막 꼬이고 막 뭔가 이런 문제가 생길 것 같은 그 두려움 때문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시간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삶은 나에게 주어진 삶이지만 나를 위한 삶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삶의 순간순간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시간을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그걸 고민해야 돼요. 저도 어제 한 주간 막 피곤해가지고 어제 그냥 하루 종일 TV도 보고 뭐 그냥 막 야구, 제가 좋아하는 야구도 보고 막 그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허랑방탕하게 이 시간을 보낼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위한 시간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위해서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우리는 그것을 고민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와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첫 번째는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힘써 간구해야 한다. 왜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매일매일 힘써 간구하는, 여러분 한 시간 기도하는 것을 목표로 좀 삼아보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 순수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순진한 자를 지켜주신다고 했어요. 순진한 자를 좋아하신다고 했어요. 꾸밈이 없고 거짓이 없고 사무엘처럼 여호수아처럼 엘리야처럼 두 마음 품지 말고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감사와 찬송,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감사와 찬송으로 예배드리고 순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깊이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간에 7분 기도했던 분들은 이제 좀 2배, 15분 한번 기도해 보세요. 이번 주간에 30분 기도했던 분들은 1시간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이번 주에 10장 성경 읽었던 분들은 20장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많이 기도하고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깊이도 중요한 거예요. 기도 1시간, 2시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깊이 있게 해야 돼요. 깊이. 기도의 자리에 깊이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와 말씀이 더 많아지고 더 깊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꼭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켜볼 겁니다.
네.
<laughs>